수요일인 내일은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새벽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를 시작으로 출근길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로 비가 확대된 뒤 충북 북부에도 오후 한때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하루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에 5에서 30mm 정도의 비가 내리겠고요. 벼락이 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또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충남과 전남, 경남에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. 또 내일 강원 산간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내일 중부지방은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. 서울이 아침에 15도로 출발해 한낮에 22도까지 오르겠고요. 남부지방 여전히 아침에 한 자릿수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지만 한낮 기온이 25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2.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주 후반에 잦은 비 예보가 있어서 기상정보를 잘 참고하셔야겠는데요. 특히 일요일과 월요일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